안녕하세요. 마침표성형외과 서효석 원장입니다. 수능이 한 달밖에 안 남아서 끝나고 나서 눈수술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고민이 뭘까요? 이게 질문을 주신 고등학생분들의 사연이에요. 이게 총 세 분이죠. 물어보시는 것들이 거의 비슷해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이제 눈매 교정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하고, 아 나 트임을 해야 되는데 트임은 아 이거 너무 심각하게 트면 또 문제가 생길까 봐 무섭고 그냥 살짝만 하고 싶다. 그래서 항상 여쭤보시는 것들이 내 눈과 어울리는 라인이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이분도 똑같이 눈매 교정을 생각 중이고 이상하지 않은 선에서, 그리고 내 눈에서 어떤 쌍꺼풀이 제일 적합하냐, 이게 똑같아요. 도대체 나한테 어울리는 라인이 도대체 뭐냐, 그리고 눈매 교정 해야 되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총 요약을 하면은 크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다 눈의 구조가 다르잖아요. 눈 뜨는 힘도 다르고 지방이 많은 양 적은 것도 다르고 피부 덮임도 다르니까 도대체 내 눈에 어울리는 라인은 뭐냐, 그리고 그 라인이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 이제 눈매 교정은 해야 되냐, 트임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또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매몰을 해야 되냐, 절개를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이게 다 필요 없고 도대체 내 눈에 어떤 쌍꺼풀이 제일 적합하냐, 크게 봐서는 이거 하나예요. 근데 이거는 일괄적으로 우리가 무슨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무슨 공식을 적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담을 받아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공통적인 몇 가지 포인트들을 집어내서 이렇다면은 요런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각각의 사진 한번 볼까요? 이 친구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면요, 각각의 가지고 있는 구조들이 다 달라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심한 짝눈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넓은 미간, 그리고 작은 눈이 콤플렉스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보고 있죠. 근데 한 가지는 틀렸어요. 이 친구는 심한 짝눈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이제 상담을 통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왜 이 친구가 심한 짝눈이 아니냐? 심한 짝눈은 이렇지 않아요. 짝눈인 거는 쌍꺼풀 높이의 차이에 의한 거기 때문에 심각한 짝눈이라고 보지 않아도 돼요. 구조적인 짝눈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쌍꺼풀이 한쪽은 진하게 있고 한쪽은 옅게 있고 해가지고 생기는 짝눈이기 때문에 심한 짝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라인을 잡으면 해결이 문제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안구 사이의 거리가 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맞아요. 이 사이의 거리 멀어요. 그래서 앞트임을 조금 하는 거를 저도 추천을 해요. 그런데 이 친구가 몽고 주름이 심한 건 아니에요. 이 친구의 눈이 이 가로폭이 짧다는 거는 맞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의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이 몽고 밴드라는 요 포인트에 집중해서 보면은 이거 자체가 몽고주름이 심한 게 아니란 말이죠. 몽고주름이 심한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완전히 덮여 있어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돼요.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은 앞트임을 어느 정도 하는 거는 도움이 되긴 하지만 과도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과도하게 하면은 이 사이의 거리는 좁아질 수는 있겠지만 내 눈 모양 자체는 망치는 거죠. 너무 뾰족하고 매섭고 싸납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필러를 넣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콧대를 올리게 되면은 어느 정도 요거를 양분해서 보게 되니까 그런 효과가 좀 있죠. 아, 그리고 이 친구는 평상시에 졸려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눈매 교정을 좀 생각하고 있대요. 이것도 저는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약간 졸려 보이는 게 있죠. 왜 졸려 보일까요? 이 눈썹을 치켜 떠서 그래요. 요 눈썹을 이렇게 치켜 떠요. 그래서 약간 눈썹이 이런 식의 모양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졸려 보인다는 인상을 많이 받게 되고, 눈썹이 치켜 뜨면은 여기가 요 부분이 또 꺼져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졸려 보이는 인상을 갖게 되는데, 이 친구 눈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눈꼬리 끝에 비해서 여기가 요만큼이 돌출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방이 거의 없어요. 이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지방이 아니죠. 이거는 피부예요. 피부. 이 친구의 안구가 요렇게 있잖아요. 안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방은 하나도 없고 안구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미는 것 때문에 이 피부가 불룩하게 나온 것 뿐이지 지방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불룩하게 나온 게 아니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친구는 물론 눈 뜨는 힘도 약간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가 심각한 안검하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 눈 뜨는 힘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처진 피부. 처진 피부가 꽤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눈을 못 뜨기 때문에 내가 눈썹을 엄청나게 치켜 뜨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눈도 약간 못 뜨긴 하지만 처진 피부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얘가 자꾸 속눈썹을 눌러요. 그럼 안 보이잖아. 거기다 눈까지 좀 잘 못 뜨네? 그러니까 얘를 치켜 뜨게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은 과도한 눈매 교정을 피해라 이 말이 돼요. 왜냐하면 돌출함 같은 경우 눈매 교정을 많이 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이 친구가 뭐죠? 고삼 끝나는 친구잖아요. 고삼 끝나는 친구한테 야, 너 눈 잘 못 뜨니까 눈매 교정 많이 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조금만 해야 돼, 조금만. 이 친구한테 적합한 라인은 뭘까요? 이 친구한테 두꺼운 라인이 어울릴까요? 약간 졸려 보이는 듯한 인상을 주는 친구한테 두꺼운 라인을 잡는 게 맞는 걸까요? 어, 이거는 정말 순수하게 주관적인 문제여가지고 여기서 다루기가 매우 힘들어요. 왜냐하면 실제 잡아보면서 느낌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이렇게 눈 뜨는 힘이 약간 좀 부족한 친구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거의 대다수가 인아웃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인아웃이 어디냐면은 이 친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 라인 있죠. 요거 기준으로 해서 아주 살짝 올라간 거예요. 아주 살짝 올라간 거. 요 라인 정도가 이 친구한테는 아마 제일 맞는 라인일 거예요. 그러면 얼추 계획을 세웠죠. 아, 우리가 라인을 한 인아웃 정도를 해야겠다. 그리고 앞트임을 조금 해야겠다. 그리고 어, 약간의 눈매 교정이 필요하겠다. 그럼 이거 도대체 뭘로 할 거니? 매몰을 할 거니? 절개를 할 거니? 이 두 가지를 고민을 해봐야 돼요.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일단은 둘 다 가능하다고 그냥 생각을 하세요. 매몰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많은 수술인 건 알지만 뭐 풀릴 수도 있고 눈매 교정이 약해질 확률도 매우 높고 그렇긴 하지만 이런 친구들한테 무조건 절개를 권하진 않아요. 일단은 첫 수술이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다. 네가 원하는 걸 해라. 대신에 뭐 느슨해지거나 풀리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다는 걸 충분히 숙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내가 그런 게 너무 싫어 하면은 절개해도 되는 거죠. 상관없죠. 그렇다면 이 두 번째 친구는 어떨까요? 눈을 뜰 때 피부가 너무 많이 덮인대요. 그 눈이 너무 답답해 보이고 작아 보여서 고민이래요. 평상시에 맨날 이마와 눈썹으로 눈을 뜨고, 그러니까 항상 요 주위의 근육이 피곤하겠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덮인 피부를 눈을 걷어내서 눈이 커질 수 있는 눈 수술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또 다른 거야. 나는 자연스럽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무쌍 혹은 속쌍, 이 정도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원하는 모습은 뭐냐면은 이 손가락으로 이걸 이렇게 들었을 때 이마거상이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이마거상을 했을 때 그 느낌을 쌍꺼풀을 통해서 얻고 싶다. 그럼 어떻게 수술을 받아야 되느냐 이거죠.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쌍꺼풀 수술한다고 해서 이런 느낌 나오지 않아요, 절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내가 이 느낌을 원하면은 이건 이마거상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열여덟 살 된 친구한테 이마거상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신 쌍꺼풀 수술을 한다면은 최대한 라인을 낮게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이 친구의 감은 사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고민이 생겨요. 아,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인데 그럼 도대체 어디에다 라인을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다 라인을 잡으면 되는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아니죠. 여기다 잡으면 안 되죠. 왜 안 되냐면은 이 친구는 검은 동자가 이만큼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이만큼이 덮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라인을 매우 낮게 잡잖아요. 속눈썹 거의 붙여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덮여 있는 거는 이만큼이 덮여 있는데 여기서 요만큼 올린다고 해가지고 이 덮인 게 해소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 버리는 거예요. 전후 차이가 안 생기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전후 차이가 생길 수 있는 최대한 낮은 라인을 찾아야 되는데, 이건 뭐 직접 잡아봐야지 알겠지만 대다수는 바로 여기에요. 요 정도 라인을 잡아요. 그래서 이 정도 라인을 잡게 되면은 아마 남자들이 잡는 약간 무쌍 느낌의 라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궁금해하는 게, 난 눈매 교정 하기 싫은데 졸리고 답답해 보여서 눈매 교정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 위에 거는 이 친구가 눈을 편안하게 떴을 때, 밑에 거는 눈을 힘주고 떴을 때 모습이거든요. 물론 이건 직접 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이 친구는 눈 뜨는 힘 자체가 나쁜 친구가 아니에요. 우리가 안검하수가 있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안검하수가 있는 친구들은 눈에 힘주고 뜨면은요, 이 눈꺼풀 테두리가 올라가서 검은 동자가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눈썹을 치겠어요. 이렇게 이걸 치겠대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 친구를 따, 다시 얘기하면은 가짜 안검하수죠. 그거는 피부가 덮여져 내려와가지고 마치 졸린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그런 눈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눈매 교정이 그렇게 필요한 친구가 아니죠. 첫 번째 친구는 약간 필요한 친구였고 두 번째 친구는 눈매 교정이 필요 없는 친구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럼 거의 결론이 나왔죠. 아, 이 친구는 매우 낮게 잡아야겠구나. 그리고 눈매 교정은 그렇게 필요한 친구가 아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한테 도대체 무슨 수술법을 써야 되지? 똑같아요. 네가 원하는 걸 해라. 비절개를 원하면은 비절개를 해도 된다. 절개를 원하면은 절개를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물론 이 친구의 구조상 더 적합한, 테크닉적으로 적합한 수술 방법이 뭐예요? 그렇게 물어보면은 절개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하면은 이 친구는 함몰이고 그리고 위에서 눌러내는 피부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거를 단단하게 잡아줘야지 풀릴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거든요. 그래서 낮은 라인으로 절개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방을 약간 뽑는 게 도움이 돼요. 많이 뽑는 게 아니죠. 사이드 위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뽑는 게 이 친구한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거를 고려했을 때 절개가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비절개로는 지방 못 뽑아요. 저는 꼭 비절개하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돼요? 이렇게 얘기해요. 비절개도 당연히 지방 뽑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 비절개 하면서 이 구멍에 통해 가지고 약간 지방 뽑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 이 친구는 어떨까요? 이 친구의 고민은 뭐냐 하면은 왼쪽 눈 앞머리가 덮인 짝눈이고 속쌍이 있다. 이마로 눈을 뜨는 경향이 있어서 눈매 교정을 하고 싶다. 또 눈에 지방이 많아서 지방 제거를 하고 싶다. 그리고 가로 길이가 좁다. 그래서 뒤트임을 하고 싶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아웃 라인을 잡으면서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이게 과연 내 눈과 어울리나요? 이거거든요. 이런 친구들이 진짜로 눈을 못 뜨는 친구들이죠. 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이 보세요. 눈꺼풀 테두리가 검은 동자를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안검하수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보통 우리가 이런 불빛 있죠. 이게 이제 동공에 반사된 불빛이잖아요. 이 불빛이 여기서 이제 내 눈꺼풀 테두리까지 몇 미리가 되느냐, 복잡한 말로는 뭐 엠알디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안검하수의 정도를 측정을 하거든요. 이 친구는 보통 이럴 경우에는 한 일에서 이 단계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뭐 그런 거 복잡하게 알지 않더라도 딱 봐도 졸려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요 사이의 거리가 엄청나게 길죠. 왜 길까요? 항상 눈썹을 치켜 뜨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눈썹을 치켜 뜰까요? 이 친구 속쌍도 있는데, 이 속쌍도 있어가지고 피부가 이렇게 덮여 내려오지도 않는데 눈 뜨는 힘이 부족해가지고 그런 거죠. 그래서 눈을 크게 뜨세요 그러면 두 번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눈만 진짜 크게 떴잖아요. 이 친구는 눈을 크게 뜨세요 하면 눈썹만 크게 치켜 뜨는 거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한테는 눈매 교정이 필요해요. 또 이 친구는 또 함몰눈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눈이 안 간 게 걱정이 상대적으로 좀 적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필요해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눈매 교정은 내가 원하는 목표치보다 약간 적게 한다, 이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부작용이라는 게 무섭잖아요. 그리고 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분명히 많다고 그랬어요. 항상 여기 이 사이드에 지방이 항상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게 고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정도는 지방이 많은 게 아니죠.
우리 방금 두 번째 분의 사진을 봤잖아요. 그분이 지방이 많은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많다고 보기도 힘들고 실제로 열었을 때 지방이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어, 물론 약간의 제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불룩한 거를 해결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친구가 롤모델로 잡고 있는 친구의 사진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 친구예요. 혜린이죠. 이 정도의 눈을 원한단 말이죠. 그래서 뒤로 길게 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혜린이 가지고 있는 이 라인은 인아웃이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 친구가 가지고 가야 될 라인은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이 라인으로 가야 돼요. 이 친구는 요걸 넘어서는 순간 세미아웃이 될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이 친구는 또 세미아웃이 어울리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친구는 못 트잖아요. 두꺼운 라인 잡잖아요. 이거라면 백 퍼센트 소세지예요, 이거는. 어, 그러면은 라인을 두껍게 잡고 눈매기 좀 많이 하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엄청 부리부리하게 되죠. 그리고 이 친구는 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점막이 약간 들리는 눈이야. 혜린도 들렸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친구는 속눈썹 펌했잖아요. 이 보세요. 요거 보이시죠? 이 점막 들려있어요. 지금 이거 약간 덜 들려 보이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거는 쌍꺼풀이 지금 낮아가지고 이 피부가 속눈썹을 누르고 있어서 그래요. 이거 쌍꺼풀을 약간만 올려도 이 점막 들린 게, 속눈썹 들린 게 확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두꺼운 라인을 하면 안 돼. 눈 뜨는 힘이 부족해서 두꺼운 라인 해도 안 되고, 점막이랑 속눈썹이 들려있기 때문에 두꺼운 라인 해서도 안 돼요. 그냥 인아웃 지금보다 약간 더 보이는 정도까지만 하고, 혜린보다 조금 쌍꺼풀이 덜 보이더라도 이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친구는 그래도 앞머리가 어느 정도 뾰족하고 뒤에가 이렇게 누호가 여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보이기 때문에 앞트임 같은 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되고, 뒷머리를 무슨 말을 원하는지 알 것 같아. 여기를 조금 터서 혜린처럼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좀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포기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친구가 뒤트임을 많이 한다고 해서 눈이 드라마틱하게 커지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이 친구의 비단 이 친구의 문제일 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이 뒤트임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뒤트임을 하면은 눈이 막 이렇게 확 크게 되고 막 이렇게 되지 않나요? 막 눈꼬리 낮춤술이 있는데 그거 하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그게 잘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냥 평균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는 부작용을 어느 정도 감수하고 하는 거예요. 그걸 한다고 하면은. 부작용이 뭐가 있을까요? 뻔하죠. 얘를 이런 식으로 내려야 되니까 여기 붉은색의 점막이 더 많이 노출되는 것, 그리고 이렇게 내려야 되니까 여기 요 부분에 있는 이 점막이 뒤집어지는 것, 이런 것들, 그리고 약간 눈 시렵고 결막 충혈되고 이런 것들, 그리고 흉터가 좀 길게 남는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얘기 하면은 거의 대다수 아마 안 할걸요. 그래서 뒤트임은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수술의 근본적인 한계 때문에 많이 할 수는 없다. 부작용을 막는 측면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쌍꺼풀 라인에서 한 일에서 한 이 밀리미터 이내를 살짝 올린 그 정도 라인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눈매 교정, 그리고 원한다면 약간의 뒤트임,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이 눈썹이 약간 떨어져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이의 거리가 좁아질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에 비해서 더 불룩해져요. 이거를 좀 알고서 해야 돼요. 혜린도 보세요.
요 사이 거리 짧잖아요. 그리고 짧기 때문에 얘가 좀 더 불룩한 거예요. 어, 혜린도 물론 지방이 있겠죠. 하지만 이 지방 때문에 불룩한 게 아니라 이 사이의 거리가 짧기 때문에 불룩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둘 다 가능해. 네가 원하는 걸 해. 이렇게 얘기하지만 테크닉적으로 보면은 약간 절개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눈매 교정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비절개로 눈매 교정하는 거는 뮬러라고 하는 근육을 당겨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런 눈꺼풀이 있다고 치고 여기에 우리가 진짜로 눈을 뜨게 만드는 상안 검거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그 뒤편에 아주 약한 뮬러근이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가지, 이 상안 검거근, 뮬러근, 이 두 가지로 눈을 뜨게 되는데, 비절개 같은 경우에는 뭐냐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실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요 안쪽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나와서 바깥으로 뺀 다음에 묶어요. 그럼 결국엔 이 뮬러근을 잡아채가지고 눈매 교정을 하는데, 이 뮬러근이라고 하는 거는 눈 뜨는 효과, 그러니까 이 테두리를 들어올리는 효과가 선천적으로 낮아요. 어쩔 수 없죠. 그 근육 자체가 그런데 그럼 뭐 어떡하겠어. 눈매 교정이 효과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상안 검거근에 비해서 낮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선천성 안검하수가 있는 친구라고 하더라도 비절개 눈매 교정 해가지고 좋은 효과를 보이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확률적으로 비절개 눈매 교정보다는 절개 눈매 교정이 조금 더 단단하게 잡을 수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개 눈매 교정이 조금 더 이 친구한테 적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떠세요? 이 세 분 전부 다 각각 가지고 있는 눈 모양이 다 다르고 각각 원하는 것도 다 다르고 수술하는 방식도 다 다르잖아요. 근데 공통점은 뭐죠? 내게 어울리는 라인은 뭔지, 그리고 부작용이 생길까봐 너무 무서우니까 과한 건 하고 싶지 않다, 이거잖아요, 결국에는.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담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라인을 찾고 너무 무리하지 않은 한도 내에서만 저도 수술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이제 어차피 첫 수술을 하는 마음가짐인 거니까. 그리고 첫 수술을 할 때 막 너무 풀릴 거 걱정해가지고 내가 막 하기도 싫은 절개를 해야 된다라든지, 내지는 아, 나중에 처질 거를 걱정해가지고 막 하기도 싫은 높은 라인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건 안 하셔도 돼요. 차라리 풀리고 차라리 덮여도 된다. 어차피 이십 대를 더 즐겁게 보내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